벽화로 유명한 경남 통영 동피랑 마을에는 제사 회 국제 벽화 비엔날레가 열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벽화마을 정상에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의 벽이 마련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이 년마다 옷을 새로 갈아입는 경남 통영의 동피랑 벽화마을이 새롭게 단장되고 있습니다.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많은 작가들이 벽면에 새로운 그림을 그려 새 생명을 불어넣습니다.
또 여기서 막 기념 촬영도 하고 또 여기가 전망이 좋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우리가 좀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.
동피랑 정상 한쪽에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을 위로하고 애도하는 추모의 벽이 만들어졌습니다. 흰 벽면 전체가 관광객들이 남기고 간 애도와 추모의 글들로 빼곡히 채워졌습니다.
정말 가슴이 미어집니다. 우리가 보호해주지 못한 이 슬픔은 뭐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네요.
이번 국제벽화 비엔날레에는 이집트와 프랑스 등 세계 오 개국 육십팔 개 팀 백팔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 국내에서도 실력 있는 작가들이 대거 참여해 벽화 작품 수준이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동피랑 벽화마을의 상징이 된 천사의 날개 그림은 이곳 말고도 한 곳이 더 늘어 모두 두 곳에 그려집니다. 동피랑 국제벽화 비엔날레를 통해 선보일 새로운 작품은 모두 여든한 점. 오는 오월 이일 개막식과 함께 일반에 공개됩니다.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.